시편 51편은 다윗이 밧세바와 더불어 큰 죄를 범한 후에 하나님으로부터 책망의 기별이 다윗에게 이르렀을 때 가책과 자기 혐오로 인한 고뇌 속에서 지은 회개의 시입니다. 다윗은 그의 백성의 공중집회에서 이 노래를 부르게 하여 다른 사람들이 그의 타락의 슬픈 역사로 교훈을 받을 수 있기를 갈망하였습니다. 본시는 성령을 통하여 용서받고 성화되기를 간구하는 시이고, 본시에는 탄원과 더불어 하나님의 자비와 미래의 약속들에 대한 감사의 서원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구약의 다른 어떤 곳에서도 용서하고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권능을 신뢰하는 그리고 진정으로 회개하는 죄인의 모습을 본 시보다 선명하게 그리는 구절을 찾아볼 수 없을 것입니다. 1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고대 바벨론에서는 사람들이 죄를 범하게 되면 그 범죄 사실을 토판에 기록했고 용서를 받게 되면 그 토판을 깨버렸다고 합니다. 2절입니다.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시편에 나타난 다윗의 의도는 비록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으나 그 죄에 대해 책망하시는 하나님은 의로우심을 나타내는 데 있습니다. 5절입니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다윗이 온전한 사죄의 은혜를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8절입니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께서 꺾으신 뼈들은 죄책으로 짓눌린 시편의 저자인 다윗의 영혼을 말하는 것입니다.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다윗이 자신처럼 죄로 인하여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전도를 함으로 죄를 회개하게 하여 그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주겠다는 것입니다. 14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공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다윗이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전쟁터로 보내 피를 흘려 죽게 하였습니다. 15절입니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다윗이 양심의 꺼리낌이 없이 찬송할 수 있도록 죄의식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죄 지은 자의 제사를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17절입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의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다윗이 자신의 죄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에게까지 징벌이 내려지지 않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19절입니다. 그때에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에 그들이 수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하나님께서는 죄 지은 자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지만 하나님께서 죄를 사하는 은총을 베푸시게 된다면 다윗이 그로 인해 온전하게 될 것이고 그 온전하게 된 상태에서 지내는 제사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것이라는 말입니다. 다윗이 살면서 선을 많이도 행했지만 죄 역시도 많이 지었음을 알 수 있는데 다윗이 다른 사람과 차별이 되는 것은 자신의 죄에 대한 책망이 임하게 되면 다윗은 바로 회개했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